어느 종교단체의 간행물은 다음과 같은 제목으로 이와 같이 말합니다.
과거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 우리는 예수께서 자신의 피로 치르신 대속희생을 통해서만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하느님께서 넓은 아량을 나타내시어 과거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알려줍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각주. 여기서 과거의 죄란 예수께서 대속희생을 바치시기 전에 사람들이 지은 죄를 가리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떻게 자신의 완벽한 공의의 표준을 어기지 않으면서도 그런 죄를 용서하실 수 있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보실 때 믿음을 나타내는 인류를 구원할 자손을 마련하기로 결정하신 시점부터 대속의 값은 이미 지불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분이 정하신 때가 되면 독생자인 예수가 자신을 기꺼이 희생으로 바칠 것을 절대적으로 확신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대표자로 땅에 오신 예수께서는 대속의 값이 지불되기 전에도 죄를 용서할 권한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믿음을 나타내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있을 대속희생의 가치를 적용하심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살펴본 내용은 워치타워 종교법인에서 발행한 내용인데 성경을 의미론적으로 이해한 것이 아니라 사실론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파수대의 성경 해석 방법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성경도 사실론적으로 그리고 물성적으로 해석하여 결론들을 내립니다. 성경은 우리의 조상들의 믿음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며 따라서 믿음은 결코 사실로 전달될 수 없으며 유추, 매칭, 매개, 대조, 상징 등의 방식으로 은유된 것이라는 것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죄의 용서와 관련된 내용과 예수의 대속 교리에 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죄사함에 관한 고대인들의 생각. 동물의 세계를 살펴보건대 드넓은 초원에 소 천 마리와 그 옆에는 사자가 살고 있다. 사자는 배가 고파지면 만만하고 약한 놈 한 마리를 공격해서 자기의 먹이로 삼는다. 한 마리 사냥에 성공하면 삼, 사일간은 그늘 밑에서 쉰다. 인간이 얼핏 보기에는 사자가 할 일 없이 빈둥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자의 입장에서는 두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셈이다. 한 가지는 소떼가 도망 못 가게 으름장을 주는 역할과 나머지 한 가지는 하이에나와 같은 다른 포식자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이다. 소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의 목숨이 위태로울까 걱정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다. 소들은 어차피 죽을 목숨이니 삼, 사일 간격으로 한 마리만 헌납하면 안심하고 그동안은 풀을 뜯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유전자가 가장 열악한 놈은 죽게 되고 새로운 번식을 하여 오히려 개체수는 늘어나고 강한 놈이 살아남게 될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사자와 소는 라이벌의 관계가 아니라 공생의 관계인 셈이다.
이러한 자연의 생태계를 인간에게 적용해보자. 원시 시절의 인간은 너무도 많은 재난과 적들의 위험에 둘러싸였다. 그들은 포식자로부터의 위험, 질병으로부터의 위험, 그리고 천재지변으로부터의 위험에 직면해 있었다. 이러한 재앙들로부터 정상적으로 늙어 죽는 사람의 수는 크게 많지 않았다. 따라서 인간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 이러한 재앙이 인간보다 강력한 보이지 않는 어떤 힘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했으며, 그 재앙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는 죄의 근원을 먼저 재앙의 원천인 신에게 희생시킴으로써 알 수 없이 발생하는 재앙을 막아보자는 것이었다. 그러한 죄의 결과 중 가장 두드러진 것이 사통으로 인해 생긴 악이라고 생각하였다. 따라서 인간에게 재앙이 닥치면 그러한 성적 부도덕의 결과 때문일 것이라고 추측하여 사통으로 생긴 어린 아기들을 신에게 제물로 드리게 된 것이다. 인간이 죄를 지으면 반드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는 것은 인간이 가진 선험적 이성으로부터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죄의 대가를 지불하는 전통이 인신공양의 형태로 자리 잡게 된 것이다. 한편으로는 비록 죄를 짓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들의 식물에 대하여 감사의 표현으로 신께 먼저 예를 갖추는 제사가 생겨났던 것이다. 이러한 인신공양의 문화는 성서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제 그러한 한 가지 예를 살펴보기로 하자.
창세기 스무두 장 일 절에서 십 절. 그분이 말씀하셨다. 부디 너의 아들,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너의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여행하여 거기 내가 너에게 지정해 줄 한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십 절. 그런 다음 아브라함이 그 손을 내밀어 도살용 칼을 잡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창세기 이십이 장의 내용은 당시에 인신공양과 동물 희생이 공존하고 있음을 배경으로 한다. 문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인신공양, 즉 번제로 바칠 것을 요구하고 있으나 하나님과 인간의 직접적인 대화는 증명될 수 없는 부분이므로 아마도 아브라함이 블레셋 땅에서 지내면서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하여 희생 제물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그렇게 표현하였을 것이라 추측할 수 있다. 문맥에서 다행히 천사가 어린 양을 대신 바칠 것을 권하여 이삭은 생명을 구한다. 이 내용에 대해 여호와의 증인을 포함하여 기독교는 각종 해석을 가하여 인신공양이 아닌 것으로 변호하지만 이후에 전개되는 내용들은 이날의 명령이 그저 단순한 시험이 아니었음을 알려준다. 특히 여기서 번제물로 사용된 히브리어 올라를 기억하라. 이 구절에 대한 반지의 주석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주의 천사가 실제 희생을 막기 위해 개입한다. 네 손을 그 아이에게 대지 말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 희생을 받아들이지 않으신다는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인간은 도덕적으로 부정하기 때문에 제물로 바치기에 부적합하다. 더욱이 인간은 어떤 의미에서든 희생자로서가 아니라 희생을 제공받아야 하는 운명의 죄인이다. 그리고 효과적인 제물, 즉 그림자의 의미로 드리는 제물에는 인간은 적합하지도 필요하지도 않다. 흠이 없고 형벌이나 오랜 고통이 없는 어린 양이 진정한 속죄의 상징으로 충분하다. 그러므로 이 경우에는 그 의도로 충분했고 이제 그 의도가 현실로 드러났다. 이제 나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안다. 이것은 그것을 증명하는 이 사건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 알려졌다. 그러나 원래 내가 알았다는 최종적인 앎, 실제 시험에 의한 발견을 의미하며 아브라함의 이러한 관찰 가능한 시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눈과 원칙뿐만 아니라 실천으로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인간의 양심에 필요했다. 주께서 내 아들을 내게서 빼앗아 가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브라함에게 소중한 모든 것, 어떤 의미에서든 자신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자발적으로 내어준 것이 아브라함의 영적 경험의 핵심을 형성한다. 그는 이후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되었다.
반지의 주석은 하나님께서 인신공양을 원하지 않는 것은 인간의 죄 때문인 것으로 설명하고 있다. 이는 더 이상 신의 제물로 인간을 바치지 않으려는 생각의 변화를 합리화시킨다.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더 이상 인간을 희생제물로 신에게 바칠 필요가 없다는 생각으로 유도하고 있다. 그러나 인간은 처음부터 죄는 그의 양심을 찌르고 무언가 그에 해당하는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인간의 선험적 의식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다. 아브라함에 관한 이 이야기는 당시의 인신공양을 배경으로 이루어진 것이며 동시에 그러한 인신공양의 종교 문화가 동물 희생으로 바뀌게 되는 계기를 보여준다. 어린 자녀를 인신공양함으로써 발생하는 인간 관계의 불합리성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시대를 기점으로 인신공양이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된 것이지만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인신공양이 지속될 수 있었음을 알려주며 그러한 흔적이 수세기가 지난 이스라엘의 부족 시대에 이르기까지 남아있었던 이유를 알 수 있다. 이후 야곱의 가족 칠십여 명은 이집트 고센 땅에 사백 년 동안 거하면서 큰 족속으로 증대하여 노예 생활을 하기에 이르렀는데 그들의 해방을 위하여 이집트 파라오와 항거하는 과정에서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의식을 행하게 되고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도 그들의 해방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러한 의식을 제사와 관련하여 행하게 된다. 이제 더는 이스라엘에서 인신공양이 완전히 사라졌는가? 그렇게 볼 수 없는 이유가 성경에 히브리어 올라가 어떻게 다시 사용되었으며 이스라엘 백성에서 미친 영향을 살펴보면 가히 충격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이다.
입다와 그의 딸 인신공양에 대한 두 번째 기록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가나안 정복을 거쳐 사사시대에 이르러 당시 사사였던 입다의 딸에서 나타난다. 당시 가나안을 정복하던 입다는 승리의 대가로 인신공양을 여호와께 약속한다. 다시 한번 번제물이라는 단어가 등장한다.
사사기 열한 장 삼십일 절. 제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나오는 자, 곧 저의 집 문에서 저를 맞으러 나오는 자는 정녕 여호와의 것이 될 것입니다. 제가 정녕 그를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이 단어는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사용된 것과 동일한 단어 올라이다. 즉 아브라함이 이삭을 도살용 칼을 잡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한 행동과 같은 짓을 이제 실행에 옮기겠다는 뜻이다. 이번에도 천사가 나타나서 이 행동을 막는 묘사가 필요했을까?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입다 스스로 서원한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일거수 일투족에 간섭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그것을 인간의 자유의지의 발로라고 믿는다.
사사기 열한 장 삼십구 절. 두 달 후에 딸이 자기 아버지에게 돌아오자 그가 딸에 대하여 한 그의 서원을 이행하였다.
불행하게도 이번에는 여호와가 입다의 딸을 기꺼이 제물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묘사된다. 만일 반지의 주석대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인신공양을 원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 후의 자손들에게는 인신공양의 관습이 끊겼어야 했다. 그러나 입다의 경우처럼 성서에는 인간의 죄의 유무와 관계없이 인신공양이 나타나고 있다. 물론 입다의 경우에 인신공양이 아니라는 것을 변론하기 위해 억지 해석을 늘어놓는 교파들도 있다. 이에 대한 워치타워 종파의 해석을 잠시 고려해보자. 통찰 제두권 육백칠십구 면.
그것은 입다에게도 그의 딸에게도 참으로 희생이었는데 그에게는 다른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다. 사천백삼십사 따라서 이스라엘에 그의 이름과 상속 재산을 계승할 자손이 없어질 것이었다. 입다의 딸은 그렇게 할 유일한 희망이었다. 입다의 딸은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가 아니라 처녀됨에 대해서 울었다. 자녀를 가져서 가족의 이름과 상속, 재산이 존속하게 하는 것이 모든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의 욕망이었기 때문이다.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재난이었다. 하지만 입다의 딸은 결코 남자와 관계를 갖지 않았다. 이 말이 그 서원을 이행하기 전에만 적용되었다면 그 말은 불필요한 말이었을 것이다. 입다의 딸은 처녀라는 말이 특별히 나와 있기 때문이다. 그 말이 그 서원을 이행하는 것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는데 그 말이 그가 딸에 대하여 한 그의 서원을 이행하였다라는 표현 다음에 이어서 나오기 때문이다. 실제로 기록은 그 서원이 이행된 뒤에도 입다의 딸이 계속 처녀로 있었음을 지적하고 있다. 사사기 열한 장 삼십구 절. 이 충실한 처녀의 삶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집에서 전 시간 봉사를 함으로 훌륭하고 만족스러우며 칭찬할 만한 방법으로 하느님께 영예를 돌렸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스라엘의 딸들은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칭찬하러 갔습니다. 사사기 열한 장 사십 절. 그리고 입다는 딸이 여호와를 섬기는 것에 대해 틀림없이 기뻐했을 것입니다.
워치타워 이러한 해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다의 딸을 칭찬했다는 후반부의 구절을 인용하면서 입다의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섬겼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 말은 입다의 딸의 행동을 사후에 칭송했다는 뜻에 불과하다. 올라라는 단어의 뜻이 분명히 제물로 바쳐짐을 의미할 뿐 아니라 이후의 성경 기록은 인신공양을 나타내는 기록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입다의 경우는 죄의 대가로 번제를 드린 것이 아니라 감사의 뜻으로 서원한 것이다. 사사 입다와 그의 딸에 대한 이야기에서 인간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 얼마나 불합리한 것인지 여실히 드러난다. 아마도 이러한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에는 더 이상 인신공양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 추측한다. 하지만 인간의 죄에 대한 용서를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동물 희생은 계속되었을 뿐 아니라 종교의식으로 법제화되었다. 그것은 속죄제, 화목제, 번제 등의 이름으로 세분되었다. 그러한 의식들은 세월이 흐르는 동안 본질적인 의미가 퇴색되어 버리고 형식만이 유지되는 듯이 보였다. 이러한 형식은 유대 백성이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더 이상 성전 의식을 치를 수 없게 되자 침례라는 의식으로 변화하게 되었으며, 이러한 의식이 매우 간소하고 비용이 들지 않으며 그 이미지가 선명했기 때문에 바빌론의 포로기 이후에도 지속되어 일 세기의 유대 서민들에게 매우 환영을 받기에 이르렀다. 따라서 침례는 과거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는 중요한 의도를 가진 하나의 의식으로 자리잡게 된 것이다. 그러나 선행되어야 할 조건은 이전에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었다. 그 대가는 유대인 전통에 따라 여러 가지 동물 희생으로 제사를 지내는 것이었다. 그러나 더는 성전 의식을 행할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성전 의식이 형식에 치우친다는 생각이 유대인들에게 만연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수의 대속 희생이라는 교리를 참으로 신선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이다. 히브리서의 기록은 이러하다.
히브리서 열 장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 성구에서는 침례를 받기 직전에 예수의 피를 마음에 뿌려서 양심의 악을 깨닫게 한다고 하였다. 따라서 예수의 대속교리는 그 바탕에 분명히 인신공양의 의미가 깔려있다. 인신공양은 무죄한 어린 아기가 바쳐졌듯이 예수의 무죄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처녀 잉태의 교리가 도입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즉 예수는 죄 있는 인간의 욕정으로 탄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인간 아버지 없이 태어났다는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이다. 인신공양으로부터 예수의 죽음에 이르는 이 모든 것들의 한 가지 공통점은 죄는 대가를 지불해야만 벗어날 수 있다는 사법적 정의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대속 교리로부터 예수가 죄사함의 권능을 가진 자로 생각하기에 이르렀고, 이러한 해석은 그의 공생애 기간으로 소급되어 죄사함을 주는 권능을 가진 자로 묘사된 것이다. 죄사함의 원리. 죄가 사해지는 방법은 고대인들의 생각에서 드러나듯이 아기를 신에게 바침으로써 죄의 근원을 뿌리 뽑는 것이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간통에서 낳은 아기가 죽었다는 것도 그 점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사해질 수 없다는 이 근원적인 생각은 결코 틀리지 않았다. 죄가 사해지는 방법은 죄만큼의 대가를 되돌려주는 것이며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 것이다. 그것이 자연의 질서이며 하느님의 공의의 법칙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인간이 죽은 다음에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선언이다. 이러한 하느님의 공의의 법칙을 살펴볼 때 누구라도 심지어 하느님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죄를 그저 사해 주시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은 스스로 하나님 당신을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개체가 아니라 속성이시다. 하느님의 속성 중 하나는 공의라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예수께서 아무나 죄를 사할 수 있다는 논거는 전혀 성립하지 않는 것이다. 예수가 죄를 사할 수 있다는 생각은 예수가 신이라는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며, 설령 그가 신이라 하더라도 죄갚음을 하지 않는다면 죄가 사해질 수 없다. 따라서 예수께서 너의 죄가 사해졌다라는 선언의 의미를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관련된 복음서의 구절을 살펴보자.
마태복음 아홉 장 이 절에서 육 절. 이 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삼 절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사 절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오 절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육 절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문맥에서 서기관들의 생각이 악하다고 한다. 그들의 생각이 왜 악한가요? 중풍 들린 환자는 자기의 죄 때문에 그런 병에 걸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 위해 너의 죄가 이미 용서되었으니 불안에 떨지 마라는 부드러운 말씀을 해주신 것인데, 서기관들은 중풍병자가 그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으니 고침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다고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너그러움이 부족한 서기관들을 악하다고 꾸중하신 것이지 사실상 예수 자신이 죄를 용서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이어서 하신 말씀은 그들더러 보란듯이 그래, 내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다면 어떡할래? 라고 반문하신 것이다.
병행되는 구절인 마가 구 장 구 절에서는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는 말씀이 나온다. 이 내용으로 볼 때 죄의 용서에 관한 권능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죄가 용서되었다는 따뜻한 마음의 어루만짐이 선행해야 한다는 뜻으로 볼 수 있는 것이다. 따라서 부활절 이후 복음서를 회고록적으로 기록한 제자들은 예수를 가능한 한 신적 권위를 위임받은 자로 묘사하려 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므로 그가 실제로 신적 권능을 가지고 죄를 용서할 수 있었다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인 것이다. 그 외에도 예수가 신적 권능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구절들은 많다. 예를 들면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가 그 한 예이지만 이 역시 같은 맥락으로 예수를 묘사한 것이다. 용서의 원리. 그렇다면 예수께서는 죄사함에 관한 어떤 원리를 말씀하셨는가? 그는 그가 대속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다분히 제자들의 회고록적인 기록이기 때문에 예수 자신이 그러한 대속교리를 생각하지 않았음은 분명하다. 그러나 대속교리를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백성이라는 집합적인 의미에서의 죄사함에 관한 교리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측면에서 죄사함은 단순히 대속교리를 믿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예수께서 죄를 용서받기 위해 직접 하신 말씀은 용서의 원리이다. 그는 기도문 가운데서 자기의 죄를 용서받는 근거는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으며 그것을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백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로 알려주셨다. 누구든지 죄가 그냥 사해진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이다. 이 생애에서 대가를 지불하지 못한다면 부활된 후 그는 황량한 지옥 같은 별에서 고생하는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죄를 짓지 않도록 언제나 깨어 이성의 지시를 받는 것이다. 물론 여기에는 우리의 선진들의 믿음과 교훈이 담긴 성경의 기록을 마음에 담아두는 것이 매우 필요할 것이다.